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제가 몇 달간 열심히 만들었던 보부상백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수정과 수정을 거쳐서 바로 이 리베르백이 탄생을 했는데요. 일단 컬러는 블랙, coral brown, 그리고 라이트 그레이가 있고요. 이 가방에는 숨어있는 비밀이 있는데요. 안쪽에 reversible이 가능한 가방입니다. 도시적이고 세련되면서도 보부상으로서 실용성을 놓치지 않고 두 개의 가방을 가진 것 같은 효과를 내기 위해서 reversible로 제작을 해봤어요. 그럼 하나씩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추구했던 디자인 방향성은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조금 더 흐르는 핏의 결감, 가죽 느낌을 살려서 부드럽고 유연한 그런 도시미를 표현을 해보자. 근데 그러면서도 물건은 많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파이핑 라인으로 가방의 모양은 잡아주면서 가죽의 결감이 살아날 수 있도록 원단을 만들어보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가방이 되게 유연하면서도 이 파이핑 라인 잡혀있기 때문에 윤곽이 딱 잡혀있는 느낌이죠. 보부상으로서는 휘뚜루마뚜루 쓸 수 있는 가방을 제작해야 됐기 때문에 스크래치에 강하고 오염도 쉽게 닦일 수 있는 비건 레더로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상 중국산 비건 레더를 쓰면 마진이 많이 남고 가격도 저렴해지는 효과가 있겠지만 저희는 좀 더 퀄리티에 집중을 하고 오랫동안 쓸 수 있는 그런 비건 레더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생산을 좀 컨트롤할 수 있는 국내 공장에서 신선한 원단으로 오랜 시간 안정화를 할 수 있는 국내 생산한 비건 레더를 사용을 했습니다. 제가 이걸로 막 떼돈을 벌고자 이걸 만든 게 아니잖아요. 저 이거 만들면서 너무너무 재밌고 행복했거든요. 그래서 좋은 퀄리티로 기분 좋게 마무리를 하자라는 생각에 저희가 직접 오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사장님께서 좀 더 전문적으로 알려주신 건데 비건 레더에도 PVC가 있고 PU가 있대요. PVC는 약간 딱딱한 플라스틱 같은 번떡번떡하는 느낌을 줄 수 있대요. 근데 PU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훨씬 많이 나가지만 만져봤을 때 소가죽, 양가죽 차이가 안 날 정도로 굉장히 부드럽고 좀 더 예쁜 퀄리티를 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예쁘고 좋은 것만 정말 최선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내부에 자석이 들어있어서 자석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붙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밑에는 이렇게 네모난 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캔버스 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쉽게 뒤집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밑판에 파이핑 라인을 잡고 손잡이를 뒤집어 주시고 반대편도 파이핑 라인을 잡고 손잡이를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reversible 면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Reversible 가방의 장점은 딱 반전되는 그런 코디를 할 수 있다는 점이잖아요. 같은 가격으로 가방을 하나 샀는데 뒤집으면 두 가지 모습으로 연출을 할 수 있으니까 훨씬 더 합리적이고 실용적인 거죠. 코튼 백이 들어갔고 자세히 보시면 약간의 결감이 느껴지는 아이보리빛 컬러입니다. 화면에서는 되게 하얗게 나오는데 실제로는 조금 더 아이보리에 가까워요. 이 캔버스가 너무 두껍게 들어가면 가방 자체가 무거워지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무게감 조절과 유연성 조절을 위해서 4번이나 변경을 해서 딱 적절한 원단을 찾은 거예요. 겉면 레더와 동일한 컬러로 패치를 하나 달아줬고요. Yuje 각인을 좀 깊게 넣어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지퍼로 된 포켓 수납이 있어서 이 안에 립스틱이나 지갑 그리고 이어폰 같은 거 넣으시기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깊어서 다양하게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퍼에도 Yuje 각인이 되어 있어서 이런 디테일도 너무너무 예쁩니다. 가방은 사실 이 가방을 제작해주는 봉제 공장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데요. 저희는 총 3개의 공장에서 5번의 샘플링을 거쳐서 그중에 가장 퀄리티를 잘 구현을 해준 최고의 공장에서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레더와 캔버스가 합쳐지면서 약간 투박해 보일 수 있는 이런 시접 부분 실루엣을 굉장히 얇게 깎아냈고, 바디의 라운드 부분도 섬세한 칼금 처리로 부드러운 곡선을 구현해냈습니다. 칼금 처리가 들어가지 않으면 이런 곡선 부분들이 심하게 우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봉제의 땀수를 보시면 1인치 안에 7, 8 땀수를 넣어서 박음질이 굉장히 촘촘하고 이 땀수가 적을수록 생산이 빨라지고 단가가 낮아진대요. 근데 저희는 내구성을 높이기 위해서 굉장히 촘촘하게 박음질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키링끈도 같이 제작을 했는데요. 키링끈뿐만 아니라 이렇게 두 개의 손잡이를 묶어주는 용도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보부상이잖아요. 리베르백은 이렇게 바닥면을 보시면 네모나게 밑판이 깔려 있어서 정말 많은 물건을 수납하실 수 있게 공간 확보를 했고요. 보부상분들이 가장 많이 문의를 주시는 게 어깨끈이 아프지 않나요? 예요. 저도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의 가방을 막 관찰하니까 진짜 얇은 끈으로 된 가방을 무겁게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희 가방은 이렇게 납작하고 두툼한 끈으로 되어 있어서 어깨에 얹었을 때 딱 안착될 수 있도록 제작을 했고요. 끈이 이렇게 두꺼우면 투박하고 좀 촌스러운 느낌을 줄 수도 있는데 이 은은한 광택감 때문에 도시적이고 굉장히 우아하죠. 그리고 내부에는 포켓이 두 개가 있는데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똑딱이로 열 수 있는 수납 공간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수납 공간 하나가 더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노트북이 몇 인치까지 들어가는지에 대한 문의도 많이 주셨는데요. 14인치, 15인치는 정말 무난하게 들어가는 정도고, 제 생각에 17인치, 16인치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는 가로로 길고 어떤 거는 세로로 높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한 사이즈는 가로 세로 사이즈를 재서 이 가방 상세 사이즈랑 비교를 해보시는 게 제일 좋은데, 제가 노트북 파우치를 가져왔어요. 37, 28 사이즈인데 한번 넣어볼게요. 노트북 파우치도 충분하게 들어갑니다. 다만 이 세로가 높으신 분들은 약간 삐져나옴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 가방이 정말 좋았던 게 이게 사이즈가 사실 크고 넉넉한 가방인데도 155cm인 분이 맸을 때도 큰 느낌 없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더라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세상에 예쁜 가방은 정말 많지만 크고 많이 들어가는데 예쁜 가방이 많이 없었는데 이 리베르 가방에는 제가 넣고 싶은 거 다 넣고 다닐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물건이 없는 날도 미니백을 안 들고 자꾸 이걸 들게 되는 거예요. 이 특유의 유연한 질감 때문에 가방을 이렇게 접어서 옆구리에 끼고 패션위크에 나오는 클러치백처럼 들 수가 있거든요. 모든 TPO를 소화할 수 있는 백이기 때문에 무조건 소장하면 쓸모가 있는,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이게 이 만듦새에 비해서 가격이 말도 안 되게 합리적이에요. 이제 Yuje와 제가 같이 하기 때문에 둘 다 엄청 예민하고 꼬투리 잡으면서 만들었기 때문에 기간도 오래 걸렸고 그만큼 투자하는 비용도 많이 들었고 퀄리티도 높아져서 생산 단가도 높아졌지만 판매 금액은 높이지 않았기 때문에 꼭 할인 기간 중에 가져가시길 바라고, 저희 Yuje 사장님께서 완전 신신당부를 하셨거든요. 이 재질 원단에 이 봉제에 이런 퀄리티에 이런 크기가 크면 원래 좀 더 비싸지잖아요. 이런 가격이 절대로 나올 수가 없다. 그거는 <laughs> 자본주의에 맞지가 않는다. 그만큼 대표님께서도 자신 있게 만든 가방이니까 한번 믿고 구매해보시고 또 리뷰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저희 한 세네 달을 갈아 넣은 이 보부상 백, 이 가방 제작하면서 저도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거웠는데 그 이유가 여태까지 제가 해왔던 경험들이 자잘하게 쌓여서 오늘에 굉장히 도움이 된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제가 홈쇼핑 다니면서 패션 방송을 한다든지 의상실에 가서 쇼호스님들 의상을 고르고 코디룩을 고른다든지 야외 촬영 나가서 스튜디오에서 의류 촬영, 잡화 촬영 한다든지 그런 순간들이 헛되지 않고 다 내 자산이 되어서 이 가방을 만들 때 어떤 판단을 내릴 때 정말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물론 Yuje 팀에서 정말 전문가셔서 많은 부분 신경 써주신 것도 있지만 저는 또 홈쇼핑에서 배운 것으로 그리고 소비자에 가까운 사람으로서 여러분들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하고 계신 일들이 나중에 다 자산이 되고 나의 밑거름이 될 거라는 걸 믿으면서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또 만나요.